네. 아, 뭐야, 벌써 끝났어? 자, 이번에 가보저격총을 한번 갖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거대석궁 탄도계수가 붙어있네요. 오, 좋아요. 네, 스타이터 갈아주고, 암흑상에서는 오, 호크아이 정말 좋죠. 나이스. 아, 이거네요. 오, 오, 데미지 봐. 지금 도트들 들어가는 것도 예사롭지 않은데 이거. 뭐야, 벌써 끝났어? 레전드. 썬더 터보 편하니까 먹어줍시다. 자, 두 번째 영혼의 가호는 시니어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good. 앞에 암흑상 또 미리 부숴주고, 결사의 각오라. 이거는 조금 그런데 일단 먹어줍시다. 먹어주고, 요거는 아니다. 오, 불사. 오케이. 슈리커 갈아주고, 오케이. 오지마. 오지마. 오케이. 무기가 세니까 아주 그냥 쉽네요, 게임이. 자, 영혼의 일격 찍어줍시다. 오케이. 아, 뭐야, 벌써 끝났어? 아, 너무 시시하잖아. 분양의 마경, 하마왕, 거대석궁은 갈아줍시다. 각성은 썬더스파이크? 오케이 해주고 이것도 갈아줍시다. 자, 마지막 영혼의 가호는 전기불꽃을 찍을까? 이거라도 찍자. 에이, 몰라. 오케이. 어이, 뭐야. 아, 죽어. 도트댐이 굉장히 세요 지금. 오? 아쉽지만 컷. 드래곤도, 파이어 드래곤도. 자, 각성은 섀도우 나이트 이걸로 딱 찍어주면 좋겠네요. 그 다음 영양고갈, 껍질 강화. 이거는 뭐 껍질 강화죠.
올. 머가리? 어. 아, 암흑상에서는 강인한 육체가 나왔네. 지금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먹지 맙시다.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오케이. 불사구만. 오케이. 오, 오, 씨, 아파. 아프다고. 됐어. 자, 앞에 행상인 있네요. 무심한 총질. 오케이, 먹어주고. 됐어. 자, 각성은 섀도우 나이트와 썬더 터보. 섀도우 나이트를 찍으면 레벨 3이기 때문에 이걸 찍어줄게요. 그리고 넘어가줍니다. 자, 대장장이한테서 강화. 와, 20강 레전드. 오케이. 빨리 빨리.
네. 자, 끝났다. 오씨, 잠깐만. 오, 아야야야. 와, 죽을 뻔. 컷. 오. 자, 오늘은 이렇게 가보무기인 거대 석궁을 들고 한번 게임을 진행해 봤습니다. 한독에서도 있고 속성 상태 이상에 걸린 적을 사격 시 무기 데미지까지 증가하는 이런 각인도 있어서 굉장히 쓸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사용했고 강화도 야무지게 20강까지 해놨어요. 거대 석궁은 또 강화를 하면 할수록 도트 데미지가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도트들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의 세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각성 먼저 알려드릴게요. 볼타이지스 1렙, Magical Supply, Heart of Battle 1렙, Thunder Blast 2렙, Thunder Turbo 1렙, Shadow Knight 3렙, 영혼의 일격 2렙, Thunder Spike 1렙, 허공의 Lightning, 좋음 1렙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스크롤은 강화 호크아이, 음양의 마격, 양날의 검, 죽음의 저주, 불굴의 육체, 껍질 강화, 뭐 대충 요런식으로 먹어줬습니다. 다음은 영혼의 가호인데 이번에는 영혼의 가호가 완전 그지같이 찍혀서 사실 보여드릴 건 없고, 요 시니어 이거 하나 쓸만했네요. 이거는 제가 왜 찍었는지 모르겠네요.